너른 들 내포에 봄이 무르익었다. 겨울을 보낸 논들은 초록색 옷으로 갈아입고 있다.
예로부터 충청도는 농민이 많은 농사를 짓는 고장이었죠. 그리고 이 내포 지역은 특히 사람도 많고 땅도 넓어서 농사가 아주 크게 발전했던 그런 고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포 지역은 충청도의 농경 문화의 진수를 보여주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금은 백성을 하늘로 섬기고 백성은 밥을 하늘로 섬긴다고 했던가. 그렇다면 내포 사람들은 땅을 섬겼으리라. 큰 평야를 끼고 있어 수확은 많았지만 그만큼 일은 고되었다. 애환을 담고 흥을 섞었더니 노래가 됐다. 그것이 지금의 농요, 들노래다.
여보게 농군날! 자, 우리 모들 심세! 어롤롤롤 상사리 헤헤 헤여루 상사리여. 오늘 해도 다 갔는지 골목골목에 연기가 난다. 어롤 롤롤 상사리
홍성 결성에는 결성농요가 전한다. 모내기부터 김매기, 터진 뚝을 고치고 또 쉴 참에 부르는 노래까지 총 9마당. 그 속에는 농부들의 한 해 농사의 애환과 문화가 고스란히 녹아있다.
여기가 이제 내포 지역에서도 물이 많이 있고 땅이 옥토가 비옥해가지고 그 노인네들이 그 농사를 지어서 우리 할아버지 선대들이 농사 지을 때는 약 20마지기, 한섬지기라고 그러죠.
예, 한섬.
한섬지기. 한섬지기만 지면은 일꾼 둘씩 두고서 살았어요.
글쎄, 내포 평하면 이 충청도 지역에서는 가장 넓은 평야 지역이죠.
여기 농경문화가 발달이 여기서 됐대요. 그래서 농경문화가 발달하면서 이제 그 저기 우리 이제 결성농요라고 하는데 전국 그 농민요가 많이 있어요.
네네네.
있는 중에서도 그래도 제일 주위가 으뜸가는 농민요로 발전하고 있어요.
아직 얼얼널널 상사리. 노래할 수 있는 농부가 있는 한 내포는 그저 내포다.